양의 실수 A와 두 실수 BC에 대해서, 자, 양수 A야. A는 그냥 수가 아니라 양수, BC는 그냥 어떤 숫자고요. 이거에 대해서 2차 함수하고 지수 함수가 곱해져 있는 <clears throat> 다음 함수가 있는데요. Fx라는 함수가 있는데, 자, 조건 fx는 마이너스 루트 3과 루트 3에서 극값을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 0보다 큰 어떤 임의의 두 실수 x1, x2에 대해서 이런 식이 성립을 해야 된다는데 이 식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옆에다 쓰자. Fx2 빼기 fx1은 마이너스 x2 빼기 x1 이렇게 되고요. x2 빼기 x1이 지금 양수니까 양변을 x2 빼기 x1으로 나눠주면 자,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1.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임의의 x1, x2에 대해서 0보다 큰 임의의 x1, x2에 대해서 평균 변화율, 두 점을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는 거는 뭐 평균, 아니 뭐 평균값 정리를 이용하면 f'x가 마이너스 1 이상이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X가 0 이상에서. 자, 이거를 나에서 알려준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fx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그 ABC를 구해보라는 거죠. 구해볼게요. 일단 f'x 개형을 찾기 위해서 먼저 f'x 부호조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limit, 그 칸은 나중에. 자, f'x는 미분해봐. 2ax 플러스 b 2x. 다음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 뒤에 거 미분. 따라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어차피 자, 미분의 부호는 얘 양수예요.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이제 미분의 부호를 결정할 건데 이 부분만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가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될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요 방정식의 근을 얘가 x축하고 만나는 점을 알파 베타라고 해보자. 알파 베타는 ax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bx 더하기 b 플러스 c는 0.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예요. 그러므로 이 식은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Ax제곱 더하기 2a 플러스 b x 더하기 b 플러스 c는 알파 베타로 표현하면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만 이 식을 간직을 해놓고 BC를 없애서 요 f'x를 BC를 없애고 알파 베타가 포함된 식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요.
자, 증감표를 살짝 그려볼까? 알파랑 베타를 기준으로 미분의 부호가 결정이 돼요. 알파보다 작을 때는 미분의 부호가 플러스, 사이에선 마이너스, 그럼 플러스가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그래프가 증가, 감소, 증가가 되니까 여기 따라서 그 극대값을 갖게 만드는 포인트는 알파, 극소값을 갖게 만드는 포인트는 베타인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제 가조건에 의하면 이 극값을 갖는 포인트가 마이너스 루트 3과 루트 3이래니까 그 뭐 알파가 마이너스 루트 3, 베타가 루트 3이라는 걸 알려준 거죠. 따라서 f'x는 이런 형태의 식이 되는 거죠. x 플러스 루트 3, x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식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식이라는 거죠. 전개를 해보면 ax제곱 빼기 3a예요. 그래서 뭐 할 수 있냐면 b는 자, 2a 더하기 b가 0, 얘가 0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3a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b는 마이너스 2a고요. 자, 여기 요 b에다가 마이너스 2a 넣어봐. 그럼 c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a. 자, 가조건을 적용한 결과 b랑 c 값이 a로 표현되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f'x는 이런 식으로 표현됐어요. 자, 지금 현재 미지수는 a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a만 구하면 되는데요. fx식은 a 또 이런 식으로 표현되겠죠. bc를 구한 거를 여기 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자, 이걸 알고 있고요. 자, 그 조건에 대해서 이제 나조건 아까 정리했더니 이거 있잖아. 이거 이게 나조건이었어. 나조건을 결합을 시켜볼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f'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려면 <clears throat> 여기 요 식이 요 부분이 항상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f'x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자, 이 그래프 그려봅시다. Y는 a x제곱 빼기 3, 2x. 이 그래프가 f'x 그래프죠. 얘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이거를 x가 0보다 큰 쪽에서만. 그러면 이거 또 미분해서 그래프 개형 그려야죠. 자, 이거 미분하면 2x죠. 그리고 2x 더하기, 자, 이번엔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식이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 2x 이렇게 돼요. 인수분해 되면 최대한 인수분해 해주면 좋죠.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이 부분은 마이너스 3과 1에서 이렇게 그려지니까 미분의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우리가 다 그리지 않고 0보다 큰 쪽에서만 그릴 거예요. 0보다 큰 쪽에서만.
그러면 0보다 큰 쪽에서 fx 그래프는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일 때 여기다가 이제 1 집어넣어 보세요. 1 집어넣어 보면 a 곱하기 마이너스 2, 2죠. 그래서 마이너스 2, 2a 이렇게 돼요. 0일 때는 뭐 나오겠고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단 말이지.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요 값이 이 그래프가 항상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Y는 마이너스 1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최소값인 마이너스 2, 2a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고요. 따라서 a는 2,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자, A, B, C의 범위가 이제 조건들이 다 나왔는데 이제 A, B, C의 곱의 최대값을 구해보죠. 자, A, B, C. 자, 지금 우리가 알아낸 결론이 이놈하고 이놈이죠. 가나 조건을 이용해서. 그럼 A, B, C는 곱해봐. A 곱하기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A고요. 그래서 2A 세제곱이에요. 요 식에 의하면 A 세제곱은 8E 세제곱분의 1보다 작거나 같죠. 따라서 2 세제곱은 4E 세제곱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래서 최대값은 얘가 되겠죠. 근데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된대요? 2의 세제곱분의 k가 돼야 된대요. 따라서 k 값은 얼마죠? k는 4분의 1. 그래서 문제의 정답 60k는 15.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의 키포인트는요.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거죠. 그래프 개형. 미분의 부호 조사를 하셔서 fx 그래프의 증가 감소 상태랑 극값 이런 거 다 조사하고요. 자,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려면 이제 극한값 같은 것도 구하면 좋은데요. 이 문제에선 굳이 그게 그닥 필요는 없었어. 극한값 이용해서 점근선 따위들을 조사하면 되는데 이건 별로 이 문제에선 별로 필요가 없어서 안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나조건 분석하는 과정에서 평균값 정리가 사용이 됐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죠. 자, fx2 빼기 fx1을 x2 빼기 x1으로 나눈 게 평균 변화율인데 이 값은 미분값하고 항상 같아집니다. f'x랑 같아져요. 어떤 x, 이때 x는 x1과 x2 사이에 있는 x에 대해서 이 식은 항상 미분값하고 같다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 문제에서 x1하고 x2가 임의의 양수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이 평균값 정리를 적용을 해서 나조건을 f'x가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이 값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이제 해석을 했던 거죠.
그래서 평균값 정리 적용하고 그 다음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문제에서 뭐 최소값도 구해보고 뭐 해서 A랑 B와 C에 대한 조건들을 찾아내면 문제가 해결됩니다.